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300m 승부. 안쪽에 2번 금빛강호, 인기마인 2번 금빛강호 치고 나오고 바깥쪽에서 6번 퍼플신화, 7번 강철역을, 10번 매니샤크가 따라붙는 가운데 8번 서울태양도 가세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금빛강호, 이마신 이상 앞서 나갑니다. 이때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10번 매니샤크입니다. 2번, 10번 두 마리가 1, 2위를 마크하고 있는 가운데 11번 붉은 폭풍이 바깥쪽 3위, 그 뒤를 6번 퍼플신화, 7번 강철역을, 8번 서울태양, 9번 라파예트가 따르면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금빛강호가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매니샤크도 2위 자리를 지키고 그 바깥쪽으로 11번 매니샤크, 11번 붉은 폭풍이 자리에 있습니다. 2번, 10번, 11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6번 퍼플신화와 9번 라파예트가 그 뒤를 따르면서 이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금빛강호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매니샤크와 11번 붉은 폭풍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10번, 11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9번 라파예트와 6번 퍼플신화, 안쪽을 노리는 7번 강철역을, 1번 라운점프 등입니다. 선두는 2번 금빛강호 여유 있습니다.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2번 금빛강호 여유 있는 선두, 바깥쪽에서는 11번 붉은 폭풍이 9번 라파예트와 함께 2, 3위권 접전, 이때 외곽에서는 6번 퍼플신화까지 선두 2번 금빛강호입니다. 2번 금빛강호 가장 앞섰고 그 뒤로 6번 퍼플신화와 9번 라파예트, 11번 붉은 폭풍 등이 따랐습니다.
경주리 800m 제주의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선두 6번 영웅킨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외곽으로 9번 아리항과 안쪽에서는 3번 와을질주, 인코스 1번 위미여제와 4번 최강터보가 선입권에 자리하면서 6번, 3번, 9번, 4번, 1번, 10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 안쪽 6번 신마인 2세 암말 6번 영웅킹과 바깥쪽 3번 와을질주 두 마리가 맞서 있고 3마신 취하조에서 안쪽 3위권에서는 1번 위미여제, 그 뒤편 9번 아리양과 인코스 4번 최강터보가 중위권에 자리한 채 하위권에 7번, 2번, 5번, 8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6번, 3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6번 영웅킹과 3번 와을질주 두 마리가 맞선 상황 속 3위권에 1번 위미여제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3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는 1번 위미여제, 바깥쪽에서 안쪽 6번 영웅킹과 다시 한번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6번 영웅킹과 종반 선두에 3번 와을질주 단독 2위, 바깥쪽 1번 위미여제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3번, 1번 두 마리 2위권 경합으로 연결됩니다. 선두 6번 영웅킹 굳히게 나섭니다. 타조 원유기세 6번 영웅킹 데뷔전 첫 승입니다. 6번 영웅킹과 3번, 1번 두 마리 말 6번, 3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안쪽에 2번 원더풀 이걸, 그리고 한가운데 5번 세네비바, 바깥쪽에 8번 스텔스박까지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그중 앞서 나오는 말은 한가운데 5번 세네비바입니다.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세네비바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스텔스박과 9번 청파의 꿈이 2, 3위로 따르고 있고 안쪽을 노리는 2번 원더풀 이걸까지 선입싸움에 가세해 있고 이제 3코너를 도는 시점, 선두는 여전히 5번 세네비바, 바깥쪽에서 9번 청파의 꿈 2위까지 올라서 있고 2번 원더풀 이걸과 8번 스텔스박이 3, 4위권 접전, 그 뒤를 4번 티즈로켓, 3번 골든플라잉, 7번 한평호프 순으로 추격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세네비바가 유지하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5번 세네비바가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9번 청파의 꿈 발걸음 살아나면서 5번 세네비바의 거리차 바짝 좁히고 안쪽에서는 2번 원더풀 이걸, 다시 바깥쪽에서는 8번 스텔스박이 3, 4위권에 자리해 있습니다. 선두 싸움은 5번 세네비바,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9번 청파의 꿈으로 압축되고 있습니다. 그중 바깥쪽에 있는 9번 청파의 꿈이 안쪽에 있는 5번 세네비바 팽팽합니다. 5번, 9번, 9번, 5번 두 마리 팽팽한 선두 싸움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9번 청파의 꿈, 안쪽에 있는 5번 세네비바를 넘어섰습니다. 9번 청파의 꿈 가장 앞섰고 5번 세네비바와 2번 원더풀 이걸 그 뒤를 따랐습니다.
경주의 800m 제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선두 4번 동심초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바깥쪽 12주 만에 출전인 5번 명예로운과 외곽으로 10번 역대불패, 안쪽에서 1번 가보천하와 2번 청마특급이 자리하면서 4번, 5번, 1번, 2번 그들을 10번, 7번, 9번, 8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4번 동심초 선행을 중반까지 이어나갑니다. 바깥쪽 5번 명예로운이 격차 2마신차 벌어진 채 안쪽에서는 1번 가보천하와 2번 청마특급이 3, 4위권에 자리했고 중위권 외곽쪽 10번 역대불패가 올라서면서 4번, 2번, 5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4번 동심초와 인코스에서는 1번 가보천하, 바깥쪽에서는 5번 명예로운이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2위권에 3마리가 뭉쳐있고 선두는 4번 동심초, 3세 암말 임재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4번 동심초가 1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2위권까지 도약을 해나온 바깥쪽 5번 명예로운과 외곽으로 7번 드림히트, 2세 거세마 신마필입니다. 5번, 7번, 4번 두 마리의 경합, 바깥쪽 10마인 7번 드림히트가 종반 역전승, 안쪽 5번 명예로운이 2위권 밀려있고 7번, 5번, 4번 선두는 7번 드림히트입니다. 7번, 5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출발합니다. 서울 3경주 국산 6등급 8마리 1200m 경주가 시작됩니다. 초반부터 빠르게 치고 나가는 말은 2번 싱싱싱입니다. 선두로 치고 나가는 안토니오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싱싱싱. 바로 옆에 5번 아치로켓 김하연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 경쟁에 참여합니다. 뒤쪽에 3번 강철부대 문세영 기수와 함께 3위 차지하고 있고 뒤쪽에 1번 슈덥스파크가 있습니다. 후미 쪽에 6번 유테이크, 나란히 7번 클로벌 파티와 8번 은성노을, 가장 뒤쪽에 4번 비단주머니가 달리고 있으면서 곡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5번 아치로켓, 2번 싱싱싱과 함께 달리고 있는 가운데 1번 슛업스파크와 3번 강철부대 선두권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뒤쪽에 8번과 7번, 6번, 4번이 달리고 있는 현재 마지막 코너 지나서 이제 직선 주로로 진입하고 있는 말들입니다. 1번 슛업스파크 안쪽에서 달리고 있고 5번 아치로켓 선두 싸움 치열하게 벌이고 있습니다. 2번 싱싱싱 선두 싸움 벌이면서 점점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5번 아치로켓과 2번 싱싱싱의 싸움, 바깥쪽에 8번 은성노을도 안쪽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2번 싱싱싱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선두 달리는 가운데 8번 은성노을 더 열심히 속도를 높여보고 있습니다. 8번과 2번의 싸움, 8번 은성노을 그리고 2번 싱싱싱 순서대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900m 제주 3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4번 아라미소, 바깥쪽으로는 5번 장태역을, 안쪽으로는 3번 1급 질주가 초반 선두다툼을 벌여나고 외곽쪽으로 9번 전승환호가 따라붙습니다. 3번, 4번 앞서고 있고 바깥쪽 6번, 9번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3번 1급 질주와 4번 아라미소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안쪽으로는 5번 장태역을, 바깥쪽으로 6번 대륙태자, 7번 백록군주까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9번, 10번, 1번, 2번, 가장 후미 쪽에서 8번이 따라붙습니다. 3번 1급 질주와 4번 아라미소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5번, 7번, 6번은 여전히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6번 대륙태자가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3번 1급 질주와 4번 아라미소 싸움에 바깥쪽으로는 6번 대륙태자가 가세하고 뒤쪽 안쪽으로 5번 장타역을도 따라붙고 있고 7번 백록군주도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3번과 4번의 선두 싸움, 안쪽 치고 나오는 5번마 장타역을의 역주도 돋보이고 외곽 쪽 9번 전승환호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 전승환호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3번 1급 질주와 4번 아라미수 싸움에 외곽 쪽 9번 전승환호가 선두군에 합세하기 시작합니다. 9번 전승환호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에 있는 3번 1급 질주와 선두싸움 4번 3위를 비면서 뒤쪽 6번 대륙태자가 따라붙습니다. 3번, 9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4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4등급 말들이 1200m에서 승부를 펼칩니다. 3번 신의 이름 출발 좋습니다. 그 안쪽으로 2번 마이티짱 자리합니다. 그리고 외곽에서 안쪽으로 자리하는 12번 캡틴 372가 앞서 있던 말들 모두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선행으로 경주 이끌기 시작하는 12번 캡틴 372가 뒷직선주로에서 먼저 3코너 진입하고 7번 어서마르레, 인기마인 7번 어서마르레가 안쪽에 3번 신의 이름과 함께 2, 3위권 접전, 그 뒤를 8번 걸작 최강, 2번 마이티짱, 6번 파노라마킹, 4번 메이킹 스토리 순으로 추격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선두는 12번 캡틴 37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에서 2마신 정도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에서 인기마인 7번 어서마르레가 따라붙고 안쪽은 3번 신의 이름, 12번, 7번, 3번, 8번, 2번 순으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바깥쪽 7번 어서마르레가 앞서 있던 12번 캡틴 37이 넘어섰습니다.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어서마르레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2번 마이티짱과 6번 파노라마킹, 8번 걸작 최강의 걸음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어서마르레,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어서마르레가 가장 앞서 있고 6번 파노라마킹이 2위로 7번 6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7번 어서마르레, 6번 파노라마킹, 그 뒤를 2번 마이티짱이 따랐습니다.
제주 4경주 1000m 출발했습니다. 4번 서기부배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초반 앞섭니다. 바깥쪽으로 5번 6번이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3번 최고강풍이 가세합니다. 선두는 4번 서기부배입니다. 초반 기록이 좋은 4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3번 최고강풍, 5번 예스원, 바깥쪽에서 6번 지존무사, 6번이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3번 5번은 3, 4, 2 싸움으로 밀렸고 9번 신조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힙니다. 선두는 4번 서기보배가 잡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3코너를 들어서고 있고 6번 지존무상이 2위로 따라붙고 있고 3번 최고강풍, 5번 예스원, 9번 신조는 3, 4, 2, 3, 그 뒤에서 1번 선덕공주와 8번 대천봉이 따라붙고 있고 2번, 10번, 7번이 후미 쪽에서 가세하고 있습니다. 4번 서기보배 아직까지는 4마시, 2마시 정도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5번 예스원과 9번 신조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6번 지존무상과 2위 3, 3번 최고강풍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4번 서기보배 아직까지는 선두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6번과 3번 바깥쪽에는 1번 선덕공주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번이 바깥쪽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 선덕공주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4번 서기보배 2로 밀렸고 3번 최광풍과 8번 대천봉이 2위 3, 8번 대청봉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번 선덕공주입니다. 1번이 선두, 8번 2위까지 안쪽 치고는 10번의 역주가 보이고 외곽 쪽으로는 9번 치고 나옵니다. 9번의 막판 역주도 보이면서 3위까지 1번, 8번, 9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출발합니다. 1200m 국산 5등급 8마리가 함께 출발했습니다. 1번 대박삭스 이동화 기수와 함께 선두로 경주 초반을 시작합니다. 5번 스페셜포스 임기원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2위 달리고 있습니다. 6번 미스터스타 나란히 달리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 3번 세상 앞으로와 4번 PNS 골드 선두권 그룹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8번 허니펀치도 중위권에서 달리고 있고 2번 갈색향기 그리고 7번 모던타임즈 순으로 경주 초반 운영됩니다. 선두는 대박삭스가 달리는 가운데 곡선주로 지나고 있는 말들입니다. 5번 스페셜 포스와 6번 미스터스타 나란히 하면서 2위권에서 치열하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뒤쪽에 3번 세상 앞으로 4번 PNS 골드가 따르고 있고 8번 허니펀치, 2번 갈색향기, 후미에 7번 모던타임즈가 이제 코너 쪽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1번 대박삭스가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5번 스페셜 포스도 함께 속도 늦추지 않고 선두 싸움 치열하게 벌이고 있습니다.
뒤쪽에 6번 미스터스타와 3번 세상 앞으로도 따라가고 있는 가운데 200m 남은 직선주로 5번 스페셜 포스가 선두 탈환에 성공했습니다. 바깥쪽 3번 세상 앞으로 걸음을 조금씩 올리고 있고 5번 스페셜 포스 여전히 선두, 3번, 8번이 따르고 있습니다. 5번과 3번, 8번 세 마리가 거의 동시에 결승선을 함께 통과했습니다.
경주 1110m 제주의 오경주 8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선두 한가운데서 5번 와일드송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안쪽 2위권의 인코스 1번 서량과 3위는 2번 삼다비행, 외곽에서 7번 추적자가 4위권 가담했고 그 안쪽 4번 캡틴 파도가 중위권에서 안쪽에서는 3번 삼다장군, 하위권에 8번, 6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로 안쪽 2번 삼다비행 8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우승을 거머쥔 2번 삼다비행과 바깥쪽에서는 5번 와일드송이 맞선 가운데 타조 김대현 기수와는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맞추는 5번 와일드송 근소하게 반마신차 2위권 찾아있고 외곽에서는 7번 추적자가 3위권, 인코스 1번 서량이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공략해 들어옵니다. 바깥쪽 4번 캡틴 파도 여전히 중위권에 그 뒤편 3다 장군과 바깥쪽 8번 뚜벅이, 하위에는 6번 푸른날이 계속해서 이어나갑니다. 선두 2번, 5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차분하게 외곽에서 7번 추적자가 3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안쪽 1번 서량과 맞선 가운데 그 뒤편 4번 캡틴 파도 여전히 반마신차 5위권 유지하면서 5번, 2번, 1번, 7번, 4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2번 3다비행 관심마, 바깥쪽 5번 와일드송과 그 인코스 1번 서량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추적자가 4위권 근소하게 찾아있고 선두는 2번 3다비행과 바깥쪽에서는 5번 와일드송, 외곽으로 8번 뚜벅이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를 파는 외곽 쪽 8번 뚜벅이 좋은 걸음으로 종반 역전을 모색합니다. 안쪽에서는 5번 와일드송이 팽팽하게 맞선 상황. 선두권 혼자서 6번 푸른 날까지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5번 와일드송과 안쪽 2번 3다비행, 2번 5번 6번, 2번 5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리걸하이의 출발이 뒤처졌고 7번 아인슈페너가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입니다. 5번 오래다 함께와 6번 태평파이터가 2, 3위로 안쪽에서는 1번 로데이스, 2번 남산무적, 3번 화이트 위치가 뒷선을 형성합니다. 7번 아인슈페너가 안쪽 선행을 잡았습니다. 6번 태평파이터가 2위로 8번 리걸하이가 바깥쪽 3위권 올라서고 5번 오래다 함께는 한가운데서 4위권 밀려납니다. 3번 화이트 위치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4, 5위로 안쪽 1번 로데이스가 6위로 2번 남산무적과 4번 글로리의 나노가 최하위권을 달리는 가운데 7번 아인슈페너와 이혁 기수가 단독 선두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6번 태평파이터가 2위로 박태준 기수와 함께 4분의 3마신차까지 좁혀나오고 8번 리걸하이와 문정균 기수가 바깥쪽 3위권 격차를 좁혀내면서 7번, 6번, 8번 세 마리 앞선 채로 직선주로 가장 안쪽에는 5번 오래다 함께도 분발하고 있습니다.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오래다 함께가 3위권까지 노려나옵니다만 7번 아인슈페너와 6번 태평파이터 바깥쪽 8번 리걸하이까지 세 마리가 만만치 않습니다. 한가운데 6번 태평파이터와 박태준 기수가 선두로 올라서는 듯 그러나 바깥쪽 8번 리걸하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6번, 8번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6번 태평파이터를 뒤쫓는 8번 리걸하이입니다. 8번 리걸하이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8번 리걸하이와 그뒤 6번, 7번.
경주로 1200m 제주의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반 선두 안쪽 2번 리듬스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바깥쪽 2위권 타조 김준호 기수의 4번 전설무적과 그 뒤편 6번 솔저, 외곽에서는 7번 담대한까지 선입권의 모습을 보이면서 초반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2번 리듬스타 4세 마필, 바깥쪽 6번 솔저와 함께 2번, 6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외곽으로 차분한 전개 속 7번 담대한, 20주 만에 출전한 휴양마인 7번 담대한이 3위권, 그 안쪽 3번 육탄왕자와 바깥쪽 4번 전설무적 두 마리가 4, 5위권에 맞서 있고 중위권 안쪽 8번 호승고울, 하위권에 1번, 10번, 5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를 향해 가고 있는 안쪽 2번 리듬스타와 바깥쪽 6번 솔저, 외곽에서는 7번 담대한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그 안쪽에서는 4번 전설무적 차분하게 4위권, 인코스 3번 육탄왕자가 5위권에 머리차 접전 밀려있고 중위권 안쪽 8번 호승고울, 계속해서 9번 성산대장을 견제합니다. 선두 2번, 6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온 2번 리듬스타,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2번 리듬스타 4세 마필입니다. 바깥쪽 6번 솔저, 직전 경주 3위에 머물렀던 6번 솔저가 2위권 근소하게 앞서나오면서 2번, 6번, 3번, 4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관심한 2번 리듬스타, 바깥쪽 6번 솔저가 맞선 상황 중 외곽에서는 4번 전설무적, 인코스 3번 육탄왕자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안쪽을 뚫고 나온 3번 육탄왕자 좋은 걸음, 8번 호승고울까지 팽팽합니다. 종반 5마리 혼전 속 외곽으로 5번 안덕최고 관심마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5세마인 5번 안덕최고가 종반 역전승, 안쪽 2위권 싸움 두 마리 말, 바깥쪽 2번 리듬스타, 안쪽에서는 8번 호승고울이 맞습니다. 5번, 8번, 2번, 5번, 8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1200m 혼합 4등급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가장 안쪽 1번 벤칼 프린세스의 출발이 좋았고 4번 런던 액티브가 공격적으로 선행을 뺏어 나옵니다. 4번 런던 액티브가 앞서기 시작하고 안쪽 1번 벤칼 프린세스, 바깥쪽에는 10번 스타크레이지가 앞서 나옵니다. 4번 런던 액티브를 위협하는 바깥쪽 10번 스타크레이지, 한가운데 5번 도깨비가 3위권 달리고 있고 6번 콩코드 퀸과 9번 유니콘 킹덤이 4, 5위권 형성합니다. 1번 벤칼 프린세스는 6위로, 2번 이무기가 7위로, 바깥쪽 11번 두손 판타스틱 등이 모습 보인 가운데 선두는 4번 런던 액티브와 김효정 기수가 3마신 이상 달아나면서 단독 선두, 10번 스타크레이지와 이동하 기수가 2위로 따라붙고 5번 도깨비와 푸르칸 기수가 안쪽 3위로, 6번 콩코드 퀸과 오수철 기수가 4위로, 9번 유니콘 킹덤과 11번 두손 판타스틱, 안쪽에는 1번 벤칼 프린세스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런던 액티브와 10번 스타크레이지가 위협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6번 콩코드 퀸까지 뒷심을 발휘하는 가운데 6번 콩코드 퀸이 근소한 선두, 그러나 안쪽에 두 마리 발도 공격적입니다. 2번 이무기와 1번 벤칼 프린세스, 바깥쪽에는 11번 두손 판타스틱까지 6번 콩코드 퀸을 추격하는 11번 두손 판타스틱 두 마리입니다. 11번 두손 판타스틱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11번 두손 판타스틱과 문정규 기수의 그뒤 6번 2번.
제주 마지막 경주인 7경주 1400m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태상노근, 바깥쪽으로는 3번 환희타임, 4번 유명세 따라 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 안쪽으로 2번 유스히어로가 가세합니다. 1번 태상노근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초반 스피드가 좋은 1번입니다. 2코너 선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4번 유명세, 안쪽으로는 3번 환희타임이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 2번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5번, 9번이 따라붙습니다. 1번 태상노근이 2마신 정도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끌고 가고 있습니다. 뒤쪽 3번 환희타임, 4번 유명세, 외곽쪽으로는 9번 황용신화가 가세하면서 9번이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는 1번 태상노근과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9번 황용신화가 따라붙으면서 이제 1번, 9번이 앞서고 있고 바깥쪽 5번 번개왕자가 2, 3, 3, 4, 2, 3까지 가세를 하면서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1번 태상노근과 9번 황용신화, 그 뒤쪽에서는 3번 환희타임, 바깥쪽으로 5번 번개왕자, 4번 유명세까지 5번의 역주가 덮으면서 5번이 바깥쪽으로 치고 나옵니다. 9번 황용신화가 이제 선두를 잡으면서 초반 중반까지 선두 이끌었던 1번 태상노근은 2위로 밀립니다. 그 뒤쪽에서는 5번 번개왕자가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9번 황용신화가 잡고 있습니다. 2마시는 3마시 정도 앞서고 있는 9번 황용신화 이제 4코너 승리하고 결승은 나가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뒤쪽 1번 태상노근과 5번 번개왕자의 2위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10번 천홍성이 외곽 쪽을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3번과 2번도 따라붙습니다. 9번 황용신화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9번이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1번 태상노근이 다시 선두가 거리를 좁히고 있고 7번 초광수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3번 환희타임도 가세합니다. 선두는 9번 황용신화 잡고 있고 바깥쪽 7번 초광수, 안쪽에서는 1번 태상노근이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 10번 철왕성도 3, 4, 2, 3 선두는 9번과 1번 싸움입니다. 안쪽 1번과 바깥쪽 9번, 9번이 선두입니다. 1번 2위까지 7번 10번은 3, 4, 2, 3 9번 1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레츠런파크 서울 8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유쾌한 날들 출발 좋습니다. 안쪽으로 2번 울트라킹, 바깥쪽에서는 7번 용비서울이 추격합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용비서울, 안쪽에 있는 3번 유쾌한 날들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7번 용비서울이 경주를 이끌기 시작하고 그 바깥쪽으로 9번 글로벌 파워, 안쪽으로는 3번 유쾌한 날들이 따르면서 3코너 진입했습니다. 7번, 9번, 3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4번 자이언트 킬링, 2번 울트라킹, 그리고 바깥쪽 11번 매직 주니어 등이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용비서울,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용비서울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9번 글로벌 파워가 바깥쪽 2위로 두 마리는 반마신 이내 접전, 그 안쪽으로 3번 유쾌한 날들이 따라붙고 그 뒤를 10번, 4번, 2번 등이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7번 용비서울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용비서울이 선두, 안쪽에서는 3번 유쾌한 날들, 바깥쪽에서는 9번 글로벌 파워와 10번 라온 아메리칸이 거리차를 좁힙니다. 7번 용비서울 발걸음 무거워지는 사이 바깥쪽에서 10번 라온 아메리칸과 9번 글로벌 파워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펼쳐집니다. 안쪽에 있는 9번 글로벌 파워, 바깥쪽에 10번 라온 아메리칸, 9번 10번 두 마리의 팽팽한 가운데 바깥쪽 10번 라온 아메리칸이 앞섭니다. 10번 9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8번 스퍼트빅과 11번 매직 주니어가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1700m 국산 4등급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6번 성실인동이 출발대 이탈이 좋았습니다. 바깥쪽에는 10번 신의 반전이 외곽에서 안쪽으로 질러 나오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10번 신의 반전과 김용근 기수가 2마신 넘게 3마신 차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9번 지모션과 11번 퍼펙트 건맨이 2, 3위로, 안쪽 6번 성실인동은 4위로 밀려납니다. 5번 불의 신화가 6위권 달리는 가운데 10번 신의 반전이 단독 선두 3마신 차 벌려내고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10번 신의 반전과 김용근 기수가 3마신 이상 앞서 있고 11번 퍼펙트 건맨이 바깥쪽 2위로, 9번 지모션이 3위로, 5번 불의 신화가 4위로, 6번 성실인동이 5위로 밀려나는 가운데 중위 그룹을 형성하는 말은 8번 영웅대마와 2번 시대의 명작, 바깥쪽 7번 홀리데이 참입니다. 하위 그룹에는 3번 페더럴킹과 4번 화랑투데이, 최하위로는 1번 록 임팩트가 달리는 가운데 10번 신의 반전과 김용근 기수가 4등급 승급전을 선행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퍼펙트 건맨과 김철호 기수가 2위로, 9번 지모션과 빅토르 기수가 안쪽 3위 자리를 지켜내면서 3코너를 접어들고 있습니다. 10번 신의 반전과 김용근 기수 아직까지 단독 선두 변화가 없습니다. 9번 지모션과 11번 퍼펙트 건맨이 2, 3위로, 다시 이마신 뒤에서 5번 불의 신화와 8번 영웅대마가 어느새 4위권까지 바짝 쫓아나오고 2번 시대의 명작도 5위 그룹에 등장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 10번 신의 반전이 단독 선두로 먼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8번 영웅대마와 5번 불의 신화, 뒷선에 9번 지모션을 위협하고 바깥쪽 2번 시대의 명작이 이동하 기수와 함께 추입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9번 지모션과 함께 바깥쪽 치고 나오는 2번 시대의 명작입니다. 2번 시대의 명작 선두로 올라서 있고 9번 지모션은 2위입니다. 이 두 마리의 추격전 계속되고 있습니다. 2번 시대의 명작이 선두 굳히게 나섭니다. 1마신 넘게 달아나는 2번 시대의 명작과 이동하 기수, 9번 지모션 2위로, 그 뒤 1번 록 임팩트가 추입으로 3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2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한글날 기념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2번 럭키월드가 조금 뒤처졌고 조금 앞서 나오는 5번 몬스터케이와 3번 아스펜 태양입니다. 바깥쪽에는 10번 매니챔프가 올라오면서 10번 매니챔프 바깥쪽에서 5번 몬스터케이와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10번 매니챔프와 김하현 기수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고 5번 몬스터케이와 박태종 기수, 안쪽에는 3번 아스펜 태양과 송재철 기수입니다.
10번, 3번, 5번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안쪽 1번 별나라 신사와 9번 자이언트 인디가 4, 5위권, 6번 두손 멍군이 6위로 따라갑니다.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11번 황금럭키, 7번 천마비상, 하위 그룹에는 4번 스프링킹과 2번 럭키월드, 바깥쪽 8번 온포인트입니다. 선두는 10번 매니챔프가 안쪽 자리 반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5번 몬스터케이가 2위로 따라붙고 안쪽 3번 아스펜 태양과 9번 자이언트 인디까지 3, 4위권, 1번 별나라 신사와 6번 두손 멍군이 5, 6위로 달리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격차를 좁혀 나오는 8번 온포인트와 4번 스프링킹, 11번 황금럭키입니다. 선두는 10번 매니챔프, 그러나 바깥쪽에서 격차를 좁혀 나오는 말들 5번 몬스터케이와 9번 자이언트 인디 각각 목차의 거리차 벌려내고 있고 4번 스프링킹과 8번 온포인트, 안쪽에는 3번 아스펜 태양과 1번 별나라 신사, 11번 황금 럭키까지 선두그룹 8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9번 자이언트 인디가 선두로 올라서면서 8번 온포인트와 4번 스프링킹까지 3마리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9번 자이언트 인디와 정정희 기수가 앞서 있습니다. 9번 자이언트 인디, 바깥쪽에는 8번 온포인트와 4번 스프링킹이 추격합니다만 9번 자이언트 인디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황금 럭키와 2번 럭키월드도 추입해 나오면서 선두그룹 혼전 양상 속에서 바깥쪽 2번 럭키월드와 11번 황금 럭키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 4번 스프링킹은 3위로 밀려나는 듯 2번 럭키월드와 11번 황금 럭키 두 마리 접전 속에 2번 11번 두 마리가 앞섰고 4번 스프링킹까지.